728조 원이 이제 예산안이 나와 있는데 지난해보다 한 55조 원 늘었어요.
예, 예. 아, 많이
지금 이제 여기서 특이한 부분이 55조 원 늘었는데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이라는 게 있습니다.
예.
그리고 지역사랑 상품권, 이거 결국 이 두 개의 사업이 국민들에게 현금을 나누는 사업인데 증액된 그 사업의 대부분이 사실상 이재명표 예산 아니냐. 본인이 과거에 이제 실행했었고 이 성과가 딱히 좋다는 평가를 받은 것도 아니에요. 또다시 이렇게 이재명표 사업을 밀어붙인 것에 대해서는 저희는 그 예산 낭비다. 또 하나 대통령의 특수활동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난번에 민주당에서 0원으로까지 내려갔지 않습니까?
네.
합리적으로 따지면은 얼마 정도 삭감할 수 있죠. 10%, 20% 삭감할 수 있는데 아예 100% 삭감해서 0원으로 만들었었어요. 근데 민주당에서는 이거 전액 다 필요하다고 뻔뻔하게 얘기하는 부분, 이거 무슨 근거로 뻔뻔하게 <laughs> 다 필요한 겁니까?
예.
이번에 대통령실에서는 역대 대통령실 최초로 특활비 사용 내역을 공개한 점은 좀 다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, 국민들이 봤을 때는 이렇게 공수가 바뀌니까 처음에는 자기들이 다 깎아놓고 지금은 그대로 다 살리는구나, 이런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예.
어떻든 간에 이렇게 입장이 바뀌게 된 거에 대해서는 죄송하다라는 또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고요.
이게 사과만 하면 다야?
네.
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